함양읍 서쪽을 흐르고 있는 위천 냇가에 자리 잡은 천연기념물 제백오십사 호 상림공원은 그 깊은 역사로 인해 천년의 숲이라고도 불립니다. 무려 천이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상림은 통일신라시대의 최치원 선생이 조성한 우리나라 최초의 인공림으로 함양읍을 휘감아도는 위천의 범람을 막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상림숲으로 들어가는 입구에는 함양의 상징인 물레방아가 자리하고 있고 공원을 따라 걸어가면 백여 종의 나무가 줄지어 있는데요. 특히 사랑나무라고 불리는 연리목 앞에서 서로 손을 꼭 잡고 기도하면 부부간의 애정이 더욱 두터워지고 남녀간의 사랑이 이루어진다고 전해져 많은 연인들이 찾고 있습니다. 상림공원은 봄의 신록, 여름의 녹음, 가을의 단풍, 겨울의 설경 등 사시사철 아름다운 절경을 맛볼 수 있는데요. 정신까지 맑아지는 최고의 휴식처, 함양 상림에서 도심 속의 한적한 여유를 찾으시길 바랍니다.